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하루만에 발생한 몇억원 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이 사태가 점익 가경으로 흘러가는 듯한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공감 인베스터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보면은 사기 사건이 진짜 별게 아닌데 이거를 당해가지고 돈이 많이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어요. 공감 인베스터에서 셀텍 비상장 주식 사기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비상장 코인, 비상장 주식 이런 거 사라고 많이 연락이 오는데 이거 샀다가 손해를 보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보면은 비상장 주식 투자 리딩에서 6,200만원 돼 있죠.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있고 이런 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6,200만원입니다. 일단은 여기 사이트는 현재 들어가지지 않아요. kginvestor.com이라는 곳인데 아무튼 좀 심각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오게끔 하는 게 현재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뭐 사업명 돼 있는데요. 자, 도화보트 5월 루마버텍스 전문점에서 도화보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카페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도화보트 루마선팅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김이응 히읗, 이응 히읗 뭐 이렇게 쭉 돼 있는데 보트 신규 주문이 들어오면 금액만 받고 출고를 안 시켜줍니다. 그리고 보트를 생산해주는 그런 업체 보트 주문이 들어왔다며 선출고 후에 거래대금을 입금해주지 않았다라는 이런 내용. 그리고 신규 주문자에게 중고 보트를 넘겨줬고 자재값이 올랐다고 하면서 금전거래를 요구했다라고 합니다. 보트 주문이 들어왔는데 자재값이 없어서 배를 출고 못 시킨다며 출고만 시켜주면 돈을 갚는다고 하며 금전거래를 유도합니다. 사업자 대출을 일으켜서 돈을 갚으려고 하나 자신의 빚 때문에 대출 실행이 막혔다며 금전거래를 요구해요. 그리고 대출을 신청해놨다며 5일 단위로 기간을 미루며 결국에는 대출이 안 됐다면서 돈을 안 갚는 이런 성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들어있는 건물주 사장님에게 자재값이 필요하다면서 돈을 요구하고 썬팅 브랜드를 해주겠다고 하며 짝퉁 썬팅지로 작업을 합니다. 뭐 10년 전이라고 얘기하고 10년 전, 그 다음 카드 및 대출을 하게끔 협박을 하고 기다려달란 말만 하면서 돈을 전혀 갚지 않아요. 모든 명의는 와이프 김이응 히읗으로 앞으로 되어 있고 해당 통장으로 입금을 유도합니다. 사업자를 계속 변경하면서 소비자를 우롱하고 사기를 자행하고 있고 계속 공론화하는 것에 불편을 느껴서 오히려 협박을 하고 있고 권이응 티읕이라는 이름으로 10년 전 사기 전과가 있어서 모든 명의를 와이프 김이응 히읗과 처형 김시옷 히읗으로 만들어 피해자들의 회복에 어려움을 줬다라는 얘기가 있죠.
혼자 낚시 오신 분들에게 선의를 가장하여 친목을 도모한 후에 금전을 요구했고 20억 추산이 되며 피해자는 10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화보트라는 곳이 있는데 뭔가 그 유명한 또 유튜버인 것 같더니만 그냥 유튜브 채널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15명 채널입니다. 그리고 뭐 가이드 테스트 영상이라 돼 있고 뭔가 뭐 이렇게 글도 하나 나와 있는데 이건 2022년 3월 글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뭐 가입을 해서 봐야 되는 약간 이런 현상인 것 같은데 굳이 좀 가입해서 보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가격 인상에 대한 내용도 있고 지금 보면은 최근 활동이 24년 11월 이후에는 활동 자체가 따로 없어요. 뭐 이것도 역시나 글을 볼 수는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뭐 올랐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고 뭔가 이 정황상 이 카페 글로 봤을 때는 뭐 자재값이 인상되었다라는 주장이긴 한데 약간 이거 돈을 왜 안 주는 건지, 그쵸? 지금 20억 추산이라는 건 상당히 큰 돈인데 이 돈을 왜 아직까지 주고 있지 않은지 상당히 좀 의문점이 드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아무튼 좀 이런 현상이다라는 걸 우리가 좀 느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공감 인베스트 해가지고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도 아까랑 비슷한 그 사이트네요. kginvestor.com 해가지고 비상장 주식 스톡 옵션으로 4만원씩의 매입 유도 후에 잠적을 했다라는 이런 내용이죠. 피해 금액은 500만원이라는 건데 여기 역시도 사이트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철저히 이 사기꾼들의 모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좀 심각하다라고 바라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나요? 진짜 심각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상태인데 정말 뭐랄까요? 사기가 날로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 지금 아까 그 보트 건만 해도 한 20억 사기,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이렇게 뭐 몇천만 원, 그리고 작게는 몇백만 원 이렇게 단위로 사기를 당하는데 지금 이 영상이 송출되고 있는 시점에도 다른 어떠한 새로운 형태의 사기를 당하고 있는 사람도 상당히 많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될 겁니다. 진짜 하루만에 발생한 이 몇억원 사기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피눈물을 쏟고 있다는 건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진짜 뭔가 엄중 처벌을 해야 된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걸 좀 많이 느끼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 하루만에 발생한 몇억원 사기 어떻게 좀 생각하고 느끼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